이것부터 이제 시작인 건가요?
그래서 홍보 영상 만들고 우리가 해야 될 거. 그리고 기도회를 한번 할 거야, 리더. 근데 아마 그건 다음 주에도 한 번 더 말할 거야. 한 두 번 정도, 두세 번 할 건데 마지막에는 이제 교사 쌤들과 같이 기도회를 하고 이제 출발할 건데 지금 기도 제목으로 한 5분이라도 기도했으면 좋겠어.
지금?
어. 다들 기도 제목 알지?
네.
네.
응. 아, 이거
내게 있는 모든 것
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너네가 <laughs> 중요한 거야. 왜 나한테 나오는지, 어?
어떡하지? 약간 난 사실 아이디어가 하나도 없어.
나는
네, 여러분 멤버가 추가됐습니다.
짜잔.
안녕하세요.
진짜 하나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래서 나 맨날 뜨던데? 무슨 수련회 홍보 영상 이렇게 맨날 뜨던데.
그러니까 큰일 났습니다. 아이디어가 없어요.
이번 수련회 저희가 평소에는 이제 수련회를 여러 수련회를 많이 갔다 왔잖아요. 근데 저도 그렇고 다른 애들도 거의 다 느끼는 부분이긴 할 텐데 대부분 다 놀라고 갈라는 애들이 좀 많았던 것 같은데 이번 기회로 이제 저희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이 되는 그런 수련회가 됐으면 좋겠고 네.
효석이가 이 수련회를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같이 기도해 줄 건 뭘까?
딱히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는 딱히 없고 나중에 수련회를 갔을 때는 아무 눈치도 안 보고 편하게 가고 싶다.
응, 응, 응. 아무 눈치, 아, 말해도 돼?
음,
예? 뭐 어떤 거요?
더 가족들이 더, 우리 응원해 줬으면 좋겠다.
네,
음,
네, 그렇죠.
신앙생활을 응원해 줬으면 좋겠다. 같이 기도할 때 우리 효석이 같이 기도 제목대로 정말로 이번 수련회 하나님을 만나는 수련회 친구들이 그냥 단순히 웃고 놀고 즐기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는 수련회 되게 해달라고, 또 효석이가 이 신앙생활 가운데 가족들의 지지와 격려를 받으면서 정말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가족들이 예수님을 믿는 일 또한 허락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고 우리 대표 기도로 우리 영찬이가 기도해 주겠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의
시간에
아버지 우리 효석이를
아버지,
우리 효석 위해서 기도합니다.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효석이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기도의 시간을
효석이의
효석이 정말로 하나님 참
통하여서 우리 효석이의 마음이
신앙생활이 정말 즐기는
자라나게 하심을
하나님 더욱더 이 수련회를
수련회 될 수 있게.
찬양합니다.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날 수
하나님
자, 우리 출발하기에 앞서 우리 기도하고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세요.
떠날 텐데 어떻게 좀 즐길 준비가 됐습니까?
예.
네.
네. 뭐 소리가 영 아닌데.
예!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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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Wow, unbelievable!
<laughs> 그래요.
죄송합니다.
아무튼 1박 2일 동안 수련회 멋지게 즐기고 또 은혜를 즐기고 그렇게 오기를 바랍니다. 안전하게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제 오늘부터 내일까지 이어질 우리 중고등부 수련회 시작합니다. 이제 교회를 떠나 저 가평으로 떠날 터인데 하나님, 그 장소가 우리의 인생에 기억 남는 귀한 여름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로 역사하시고 또 즐거움으로 역사하시고 유쾌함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무더위 가운데 있지만 모두가 서로를 배려하고 서로를 이해하고 또 스스로를 희생할 줄 아는 그러한 사람으로 점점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삼게 하시고 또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다시 한번 마음속 깊이 깨달을 수 있는 귀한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상봉의 모든 성도들이 우리 수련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그 안에서 귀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출발합니다. 오늘 때까지 안전히 주께서 지켜주실 것을 믿고 특별히 인솔하는 우리 성지환 목사님과 또 우리 부장 선생님 또 여러 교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저 이동하는 순서. 자, 올라가서 이제 각자 명단 불러준 순서대로 하도록 할게요.
정하영 씨. 몇 시? <laughs> 죄송해요. 말했어요.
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 오늘?
왜 이렇게 일찍 왔어요? 제일 빨리 와서 왜 아이들 기다리고 있었는데.
제일 빨리 와서 지금 촬영도 제일 먼저 탑승하고 있네.
나 여기 있어요? 응? 여기 있어요 그냥?
지금 내가 여기 기타 있는 데 있지 현우야.
아니 가운데 의자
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야, 너네 셋이 나란히 앉.
네, 일단 제가 여기 소개를 해드릴 건데 일단 여기 지하고요. 위로 올라가서 이제 지금 짐을 빼야 돼요. 네, 같이 갑시다. 일단 여기가 계단이 되게 많아가지고 좀 짜증나거든요. 그래도 오늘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되니까 여기 짜증을 일단 감춰주고, 여기 화장실이 되게 많아요. 일단 여기도 여기 있는 화장, 네, 여기 일단 장애인 화장실, 여기 남자 화장실, 그리고 여기는 뭔지 모르겠고요. 여기 일단 캐리어가 하나 있네요. 안녕하세요. 최선호 목사님.
상봉교회 수련회 화이팅!
화이팅!
대표 리더들 화이팅!
화이팅! 나 일단 여기 밖으로 나오시면 되게 더워요. 일단 짜증나요. 일단 민철쌤이 지금 운전하고 오셨거든요.
더럽게 영광이야.
네. 일단 저 뒤에 있는 짐을 저희가 다 빼야 돼요. 일단 힘을 많이 써야겠죠? 네. 오늘 헬스를 못 가니까 일단 여기서라도 일단 운동을 제대로 해야 되고, 그쪽도 운동하셔야죠 일단. 그쵸?
안녕하세요. 너무 더워요.
지금 어디가?
밥 먹으러요. 배고픕니다.
뭐 먹고 싶어?
저는 스테이크.
<laughs> 나오겠냐고 현실적인 거.
함박 스테이크면 나오지 않을까?
규민아 안녕? 아니 임무야 임무. <laughs> 나 밥 뭐 먹고 싶어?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음식 이름.
불닭볶음면.
매운 거 잘 먹어?
아, 불닭볶음면만 잘 먹어.
얼마나? 불닭 소스 다 넣어? 잘 먹는데. 왜 자꾸 이탈 운동해?
공과주랑
공과주랑 같이 다녀야 될 거 아니야.
자, 흥주쌤 저 먼저 들어가.
기도를 해.
근데 우리 반 애들은 다 가져.
아, 웰컴 상봉. 비전 아니야, from 비전교회잖아요.
아 그런데? 아 죄송.
왜 웰컴 상봉교회?
왜 저거?
내가 깼어.
아 죄송. 꼬맨.
정신을 못 차려. 정신, 야 찍어줘. 정신을 못 차려.
아, 여는 예배 대표 기도를 맡으신 최효성님.
네.
기대됩니다.
기대하지 마세요.
어때요? 이렇게 준비하는 모습.
저 살면서 처음 해보는 거라 솔직히 안 떨려요. 네.
보고 배우세요.
네?
보고 배우세요. <laughs> 떨리는 모습.
내 이름 불러주시고 내 이름 불러주시고 내 삶의 주인 되시는 내 맘의 노래 되시는 그는 크신 나의 예수님. 한 번 더 내 이름 불러주시고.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번 여름 수련회를 통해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사랑으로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며 하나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이번 수련회를 통해 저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서로 사랑하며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진짜 반갑습니다. 또 여기서 보니까 더 반갑고 또 여기서 보니까 더 감사합니다. 더군다나 오늘 무선 마이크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와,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요 생각보다 오늘 수련회를 위해서 진짜 많이 고민했거든요. 이 첫 번째 예배 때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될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제가 많이 기도하고 또 많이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수련회를 무엇을 남기기 원하실까? 6글자 뭘까요?
하나님의 사랑.
와, 박수 한번 주세요!
맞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결국 이 수련을 통해서 남기기 원하시는 것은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요, 모르겠어요. 저를 통해서, 우리 선생님들 통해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남기기 원하시는데 어떻게 남기기 원하시냐면은 이 수련회의 모든 순간순간 순간들을 통해서 그 사랑을 남기시기 원하십니다.
웰컴이야, welcome.
우리에게 임하신 그의 빛으로 난 내 안에 어둠 사라져 새롭게 됐네.
<laughs> 야,
주가 날 사랑하니 더 이상 난 숨지 않으리. 주가 내게 오셔서 행하신 일 찬양해. Celebrate the light, 온 세상 비추네. Celebrate the light, 기쁨에 춤추네. Celebrate the light, 영원한 노래로 높여 찬양해. 오 주를 기뻐해. Celebrate the light.
우리에게 임하신 그의 빛으로 난 내 안에 어둠 사라져 새롭게 됐네.
목사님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최선우 목사님은 비전교회 중고등부의 담당 교역자시고요. 환영의 마음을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주가 날 사랑하니 더 이상 난 숨지 않으리.
최선우 목사님 소개합니다.
주가 내게 오셔서 행하신 일 찬양해. Celebrate the light, 온 세상 비추네. Celebrate the light, 기쁨에 춤추네. Celebrate the light, 영원한 노래로 높여 찬양해. 오 주를 기뻐해. Celebrate the light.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리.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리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것이 결코 우리의 결단과 의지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셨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전하는 사람, 듣는 사람 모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현존하시는 하나님, 이미 계신 하나님, 이미 우리에게 사랑을 보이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모른다고 하지 않고 우리가 거절하지 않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받아들이기 원합니다. 오늘 이 밤 하나님과의 사랑이 시작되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 이 밤 우리가 잃었던 하나님과의 사랑을 찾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하여서 결국은 우리 모두가 서로 사랑하게 하나님 그 놀라운 기적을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 이 밤에 첫 번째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여서 자연스럽게 그분을 사랑하게 되는 것을 여러분 너무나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이 하나님의 사랑을 듣고 여기서 끝나지 않고 여러분이 하나님께 이끌림 받기 원하는, 우리 너무나 잘 아시죠? 따라해요. 서로 사랑하자.
우리가 같이 하나님께 집중하려고, 내가 말하면서 집중하려고 우리가 기도하는, 우리 이 시간에는 좀 소리를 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서 좀 기도하면 좋겠어요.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마침내 주 오셔서 은혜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시도록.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하나님 지금 이 순간 마침내 주 오셔서 은혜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시도록. 여러분, 우리 함께 진짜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의 시작을 함께 하고 싶습니다. 처음 기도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우리 같이 이 시간에 기도할 때는 기도를 위해서 기도할 거예요. 하나님, 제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제가 제 힘으로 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입술이 열리게 도와주세요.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할 수 있게 달라고 우리 주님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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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생각을 놓고, 하나님 우리의 어떤 묵상을 놓고 하나님께 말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참된 기도를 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친구들에게 기도를 향한 마음, 하나님께 이야기하고 싶은 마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의 기도의 첫 시작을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 기도의 시작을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한 번 더 찬양합니다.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자.
아, GG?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G, 오케이.
네 번 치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주날 구원했으니 바로 갑니다.
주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의 찬송 드리리. 주날 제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의 찬송 드리리. 주야 나의 사랑, 주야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준비됐어요?
기쁨의 춤추리
한 번 더 주날 구원했으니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의 찬송 드리리. 주날 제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의 찬송 드리리.
잠자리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기쁨의 춤추리 모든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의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예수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예수님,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예수님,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